딱 VI까지만 가자. 1680원. 그렇지. 15,000주 좋았다. 좋아요. 1400주 좋구요. 좋아요. 2500주 아주 좋습니다. 1900주. 아, 예, 만주 팔았는데요. 이건 아니죠. 예, 1000주 8700주로 예, 방어하고 바로 만주. 하지만 19,000주. 하지만 5만주 들어왔죠. 예, 방어 좋았습니다. 방어 너무 좋아요. 예, 탱커가 있어요. 15,000주, 2만주, 9,000주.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처물린 새끼들이 이때다 싶어 개잡주 추천 존나 하네 씹새들.
아, 씨발, 리더스를 빼고 갔어야 되는데 제주.
푸른저축은행이라도 살까?
벌써 1%네.
유유.
아, 씨. 와, 제주은행 미리 들어갔으면은, 아, 씨발, 뭐야! 아이, 씨, 아, 잠깐만. 아, 씨. 아, 제주은행인데, 아이, 씨. 아. 와, 리더스 나가고 리더스 다시 들어온 거 실화냐, 지금, 씨. 와, 나 어이가 없네, 씨. 그냥 클릭 한 번에 50만원 날렸네, 이 족같은 거. 이 12,000주 여기까지만, 9,500원까지만, 9,500원까지 힘들지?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Let's go! Let's go 빨리! 9,600원 3만주만 가! Let's go! 만주 좋다! 오케이! 오빠! 씨발 VR! 5, 4, 3, 2, 1! 이 맛이야! 이 맛이야! 이 맛이 바로 청정돈의 맛이지! 리얼 찐 돈맛! 제주은행 지금 5분봉 3분봉 완벽하거든요? 완벽 그 자체입니다. 하지만 전 여기서 예, 팔아야겠죠? 예, 깔끔합니다. 400 벌었어요. 올라가도 내게 아니야 이제.
제주은행 다음 KCS.
됐어. 내게 아니었어 올라가도. 야, 소리바다는 좀 약간 오버 아니야?
용느야 다음은 알로이스 말해줬다.
미래생명자원 잘봐라 어제 상한가 갔던 종목이다.
너네가 들어오기도 전에 팔고 쨘다 이거. 30만만 까고 저기까지가 내 돈이야. 5, 4, 3, 2, 1. 여기까지 내 돈이야. 왜 620이야? 500 얼마에서. 아, 씨발 왜 마이너스 됐어? 아, 씨. 이게 실력이지. 너네는 아직 지금 delay상 못 본 애들도 있을 거다. 이것이 실력이야 얘들아. 호가창 딱 보면서 분위기 딱 보다가 들어오는 거 딱 보고 위에 있는 물량 보면서 한 번에 딱 들어가는 센스.
성화네트웍스.
존나 카리스마 있어.
대한그린파워 작전주.
형님들 죄송한데 속이 꿀렁거리거든요. 화장실 좀 한 번만 더 갔다 올게요.
세력 형님들 이시발새끼 깝치는 거 혼 좀 내주세요.
와, 씨. 물 내리면서 나도 내려가고 싶다. 와, 어떻게 플러스 400만원이 마이너스가 돼 있냐. 얼마짜리 똥을 싼 거야.
사조동
장난도 적당히 해야지. 오자마자 빨간불 들어오네. 그렇지. 사만의 투어스 장난치지 마. 나 똥 싸러 가서 그런 거지. 아, 왜 그래? 왜 그런 장난을 쳐. 무섭고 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그렇지. 야, 근데 그렇다고 또 쭉쭉 올라가네. 예, 아, 전 꺼질게요. 전 여기까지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전 꺼지겠습니다. 전 40만원밖에 못 먹었는데, <laughs> 영 하나 뺐지만, 먹은 게 어디예요. <laughs> 전 그냥 꺼질게요. 예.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뭐야, 이거 상따한 거 올라간다고? 상따가 아니라 핫따지. 이거 핫따 잘못 들어갔다 좆되는 거 아니야? 에라이 씨.
그 계좌 타
고점에 물리는 것보단 저점에 물리는 게 낫다. 고점에 물리는 것보다는 저점에서 무는 게 낫지. 아, 아닌가? 대한그린이 진짜야라고 했더니 너 일단은 너 저기야 잠깐만 아이디 복사해놓고 매니저 해놓을게요. 왜냐면 내가 이거 오늘 잘못되면 화풀이할 새끼 한 명은 필요하거든?
미래생명자원 후속타 사조동아원 바닥 다지고 간다.
동네 북효큐 네가 오늘 대한그린 파워 이거 잘못되면은 욕 처먹고 사살당해야 되는 사람이다. 네가 이거 잘못되면 너가 좆되는 거야. 네가 아까 채팅으로 대한그린 진짜라며.
차라리 성한 하자를 가라 키키윽 그거래감.
너 때문이야.
나중에 거래정지당하고 상폐당할 수도 있어 조심해.
아, 내가 먼저 아니었어. 닥쳐. 네가 욕받이야.
대한그린파워 홈피 들어가면 허위사실이라 공지떠. 이제 다시 그냥 아무거나 막 들어가네.
아, 내가 이걸 왜 들어왔지? 야, 내가 이걸 왜 들어왔을까, 이거를. 아니, 대왕그린 파워가 이거 대통령 수혜주 아니야, 형들아? 뉴딜 사업? 바비오 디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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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이게 진짜 맞나봐! 이거 뭐야! 대한그린 파워 설마! 뭐가 보이냐?
게임 지금 수급 10만 주 들어왔다.
상남자 김용남, 청라, 장대 양봉, 그게 나야, 어?
용미야 차트 봐봐.
<laughs> 야, 이 새끼야, 내가 바로 청라 장대 양봉이야! 어? 쉽게 안 꺾이네!
알로이스 양정간다.
<laughs> 내가 바로 청라 장대 양봉! <laughs> 반이라도 챙길 생각 안 한다고요? 나 사나이 김용남 뭐가 보이냐? 야수 안 보이냐? 청라 장대 양봉? 어? 너네는 그렇게 하니까 돈을 못 버는 거야. 부자가 못 돼, 너네는.
윤석열 타기엔 늦었고 이재명 직하면 반사이익 본다.
너네랑 나랑 부자 될 확률은 내가 더 커.
오리엔트 전공 신라에.
왠지 알아? 난 야수니까. 원래 이렇게 인생 살아야 돼. 이렇게 살아야 부자 되든지 거지 되든지 둘 중에 하나야. 딱 VI까지만 가자. 1680원. 그렇지! 15,000주 좋았다. 좋아요. 1400주 좋구요. 좋아요. 2500주. 아주 좋습니다. 1900주. 아, 예, 만주 팔았는데요. 이건 아니죠. 예, 1000주. 8700주로, 예, 방어하고 바로 만주. 하지만 19,000주. 하지만 5만주 들어왔죠.
예, 방어 좋았습니다. 방어 너무 좋아요. 예, 탱커가 있어요. 15,000주, 2만주, 9,000주. 좋아요. 좋아요. 아, 좋아요. 아, 또 만주 들어왔고요. 7,000주, 25,000주, 만주, 25,000주, 5만주, 2만주. 좋아요. 좋아요. VI 가는 거야. VI까지 간다. VI까지. 는 드립이고요. 여기까지. 쩔었다. 600만원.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정확한 타점, 정확한 순간, 정확한 한방, 섹시가이. 뭐 지스마트 이것도 보내야 되는데. 아, 이거 진짜 이 새끼들 왜 이렇게 나한테 씨발 쓰레기를 많이 버린 거야. 서현 빨간불 떴다. 아, 블러썸 또 보냈네, 씨. 야, 좀 적당히 해라, 좀. 아, 진짜, 씨. 아니, 이거 상패 맞은 걸 왜 자꾸 보내는 거야, 나한테. 아, 나 진짜, 씨. 아니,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야, 주식하려고가 아니라 시청자들이 보내는 상패주 넘기려고 주식 계좌 만든 새끼는 내가 최초 거야, 아마. 어? 야, 봐봐라. 몇 개야, 이게 도대체. 어? 아니, 몇 개를 보내는 거야. 적당히 보내야지. 아니, 팔지도 못해, 이거는.
형 사려는데 대물 사이즈는 없.
상패 맞은 것들이라. 네, 그만 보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폭력을 멈춰주세요. 아, 좀 신라젠 좀 그만 보내라고. 아, 야, 나 벌써 신라젠 7주 쌓였다. 7주. 그만 좀 보내라. 아, 나 지금 신라젠을 몇 개를 보내는 거야, 나한테. 진짜 사이코패스인가 봐. 상패 맞아가지고 왜 나한테.
신라젠 용느와 경영권 분쟁.
와, 신라젠 또 보냈다. 미친 새끼 이거 몇 주 가지고 있는 거냐. 와, 너 나중에 신라젠 풀려가지고 후회해라. 상 풀려가지고 나중에 잘 돼가지고 진짜 아쉬워할 날 온다. 너 진짜 지금 계속 나한테 신라젠 보내는데 너 그러다 아쉬운 날 와. 아, 그때 용느 신라젠 괜히 줬네 이러면서 언젠가 떡상한다 신라젠.
아니 이 비응신은 왜 고전 매수하면서 손절라인 안정해 지금이라도 빼.
아, 신라젠 또 보내네 이 씨발 악마 같은 새끼야.
윤석열주 지앵코도 쏘기 직전이다. 요새 아프리카에서 니가 제일 재미있다.
아, 벽 세우지 마. 씨. 이거 VI 못 찍으면 씨, 어떤 새끼야. 아까 셀리버리 말한 새끼. 아니 멀쩡하게 주식 잘하고 있는데 씨. 아, 어떤 씨발이야. 너 뒤졌어 씨. 아, 채팅창 셀리버리 오니 개 씨. VI 못 가게 말만 너 뒤져. 그렇지! 그렇지! 믿고 있었다! 믿고 있었다! 믿고 있었다! 믿고 있었다! 가자! 아, VI 제발 2000주 저것만 가! 여기까지만 가! 그렇지!
아, 제발요. 아, 방에 빵, 빵, 쏴, 오, 자, 준비.
셀리버스 찌라시 뉴스 뜨기 전이다. Good good.
아, 제발 저 말이 진짜기를. 또 좆도 없는 새끼가 그냥 나한테 희망 준 거 아니기를. 아, 제발요. 제발 셀리버리 진심이. 야, 이거 진심인가봐. 뉴스 뜨기 진짜 가봐요. 아니, 흐름이 안 끊겨. 벽도 높지도 않은데 첫주 깐다고?
셀리버리 다음 나노 간다. 세방.
맙소사 2700주 깐다고? 4900주 깐다고? 미쳤다. 씨발, 다시 말아 올렸어. 지금? 지금? 3, 2, 1 번지 여기까지. 와, 400모.
형 이따 총손익 플러스 2000만 넘으면 신라젠 꼭 팔아줘. 절대 안 버릴게.
용느야 유니온 또 시작한다. 집중해라.